아내의 불륜 상대가 내 딸 학교에 가서 친부 행세를 했어. 그래서 화가 나. 받아쳐봐. 내가 아나 모르나 궁금하지? 예솔이가 내 딸인지 아닌지. 어, 나 다 알아. 대꾸해봐.
당황한 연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데
내가 어떤 마음으로 참고 있는데!
도영은 참았던 분노를 쏟아내고
네가 지금 날 떠봐?
연진은 며칠 전에 도영이 했던 말이 생각나는데
저녁 집에 와서 먹어. 꽃게탕 끓일 거야. 나 없을 테니까 와서 먹으라고.
집으로 돌아온 연진은 도영이 집에서 이미 저녁을 먹고 있는 걸 보고
왜 샐러드를 먹어? 문자 못 봤어?
봤어.
근데 왜 답장 안 해?
했어, 무응답으로.
문동은이랑 바둑 뭔데? 대체 뭔데 둘이? 아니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. 아 어떻게 문동은 같은 게 오빠 안중에 있을 수가 있어?
처음 봤을 땐 호기심이었고 한동안 안 보였을 땐 기다려줬고 다시 봤을 땐 이기고 싶었는데 주도권도 다 뺏기고 허둥거렸어. 숨 못 막히고. 그런 순간도 갖고 싶었어. 바둑을 두면서 그런 숨 막히는 순간도.
오빠 그거 바람이야.
네가 그러니까 억울하긴 한데 그래서 너랑 전재준 사이에 안 묻잖아 나.
자신이 바람핀 걸 도영이 알았다는 사실을 직감하는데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